안녕하세요. 라이프스토리 정자 들이대는 돌직구관영입니다. 오늘은 특별한 손님, 그 중에서도 오늘 낮에 바로 따끈따끈하게 개인 유튜버를 이렇게 또 개국을 한 양평 우리 효태권브이tv 우리 관장님이시죠? 이영민 관장님 함께 이 자리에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아유, 요 지금 시간이 늦었는데도 어때요?
네.
이렇게 분위기가 오니까.
아, 여기는 제가 살면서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곳입니다.
예, 예. <laughs> 뭐 경험한 게 별로 없잖아, 그죠?
<laughs> 아, 저는 뭐, 네, 항상 도장에만 운동만 하고.
<laughs> 자, 다시 한번 유튜버로서 이렇게 첫 걸음을 오늘 내디뎠습니다. 이거 후배인데, 자, 뿌듯하고 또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으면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유튜버를 개국을 했는데 또 많은 분들의 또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하잖아요? 그럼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짤막하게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네, 저는 효태권 브이 티비 운영을 어떻게 계획하느냐에 따라서, 어, 아, 많이, <laughs>
음, 음, 음. <laughs> 방금 전에 저한테 사실 얘기를 했어요. 이게 카메라 앞에 서고 조명 앞에 서면 굉장히 마음이 떨립니다. 그죠?
예, 지금 많이,
저한테 얘기하기를 꼭 이걸 전화해 주세요 그랬어요. <laughs> 뭐냐면 태권도 뭐 품새나 기술은 기본이고요. 첫 번째 태권도, 두 번째 씩씩 호신술.
네, 호신술. 네.
여-, 노약자나 그다음에 우리 여성분들, 아이들이 자기 몸을 방어할 수 있는 호신술 꿀팁을 또 이렇게 직접, 그죠?
예.
예, 만들어준다고 했고, 또 세 번째는?
제 일상생활에 이제 또 유익하고 재밌는 거 있으면 영상으로 담아서, 네, 찾아뵙겠습니다.
그렇죠. 음, 그럼요. 예, 예. 자, 태권도 이야기와 호신술만 또 하면 또 치료할 수 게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세 아이의 또 아빠입니다. 우리 이영민 관장님은. 그러다 보니까 그것도 재미난 또 일상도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또 이렇게 선보인다고 합니다. 이렇게 또 꿀맛 나는 또 유튜버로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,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려야겠죠. 그죠?
예, 맞습니다.
저도 얼른 눌렀어요. 그리고 제가 다니면서 보면 우리 저 관장님 같은 분이 정말 많습니다. 어려운 분들이 많아요. 어떤 것 때문에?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어려웠죠.
네, 지금 너무 좀 힘든 상황입니다.
음, 그래서 이걸 또 깨우칠 수 있는 방법이 또 홍보인데, 지금은 예전하고 많이 틀립니다. 일 인 미디어가 많이 발달했지만 일 인 미디어를 잘 못 쓰고 있어요. 왜냐하면 많은 분들은 교육을 해줌에 있어서 저 같은 사람들이 많은데 물고기를 잡아서 입에 넣어주기만 해.
음,
그죠? 물고기를 정말 어떻게 하면 잘 잡고 많이 잡고 어떤 놈을 잡는지 과정을 좀 방법을 가르쳐야 되는데 참 아쉽습니다. 근데 저와 함께하는 분들이 사실 좀 전국에 좀 많이 있어요. 저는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드리고요. 이번에 특허를 출원해 또 그물망 홍보를 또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제가 단순히 유튜버만 하는 게 아니라 네이버 티비도 하고 네이버 블로그도 하고 인스타, 페이스북을 자유자롭게, 그래서 정말 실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할 거고요.
음.
그 무엇보다도 또 유튜버로 성장하는 그 모습을 끝까지 한번 보고 싶습니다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유, 그리고 제가 어제 그 도장에 가서 봤는데, 어우, 몸이 일단은 등치가 있어요. 묵직합니다. 그래서 <laughs> 파워가 느껴지고 호신술도 저도 굉장히 개인적으로 좀 배우고 싶은데 아마 지금 이렇게 개국 인사는 저희가 나눔 스튜디오 와서 이렇게 하고 있지만 또 그 일상적인 그리고 호신술이나 태권도의 그런 방법은 트릭은 꿀팁은 도장에서 직접 저도 시간 될 때마다 좀 찍어서 좀 해드릴게요.
아, 네.
예. 하여튼 기대가 되고요. 경기도 양평에 자리 잡고 있는 우리 양평 효태권도 우리 도장이시죠? 예, 관장님.
네, 맞습니다. 네.
현재 공인 팔 단, 팔 단으로 이렇게 총합계 팔 단 정도 유지하고 계시고요.
육, 네, 네.
팔 단 한번 딱 보여주세요.
<laughs>
아, 걸리면 죽습니다. <laughs> 제가 사실 맞을까봐 잘 해줘야지 큰일 나요. 그죠?
아유, 그, 그렇지 않습니다. 상도덕이란 걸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.
<laughs> 자, 우리 효태권 V, 효태권 V 티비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도록 밑거름이 될수록 함께 할 거고요.
네.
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를 좀 잘, 잘 해주십사 하고 애절한 마음을 좀 보내주세요. 애절한 마음을.
네. 다자녀의 아빠입니다.
다자녀 아빠, 눈물 납니다.
네, 동진, <laughs> 동진윤 파파의 닉네임처럼 아빠의 역할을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렇죠. 네. 음, 자녀가 무려 하나, 둘, 셋. 세 명의 자녀를 두고 있고요.
네, 맞습니다.
아, 그리고 또 와이프까지. 그죠?
네.
집에 요즘에 쌀이 많이 떨어져 가고 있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양평 효태권 브이, 우리 이영민 관장님의 집에 쌀독에 또 쌀을 또 채워줄 수 있는, 그죠?
<laughs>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힘이 또 될 수가 있어요. 그죠? 야, 너무 애절합니다. 우리가 이 또 동정표가 필요해. 그죠?
아, 지금은, 예, 그게 <laughs> 최선.
<laughs> 좋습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웃고는 있지만, 아, 그래도 정말 잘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. 잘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효태권 V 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
자, 오늘도 뭐 이 자리에 어려운 와중에도 힘든 와중에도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. 우리 양평 효태권 V 티비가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적극적인 응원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효태권 V 우리 V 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V!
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라이프스타 돌직구 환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